이렇게 예쁘게 피는 꽃 온 천송이인데요. 마요마요님 변종이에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렇지가 않았는데 미처 손길이 닿지 못해 이렇게 변해버렸네요. 마디마디마다 검고 턱잎이 누렇게 변해 있고 이파리가 몇 장 남질 않았어요. 아유, 정말로 총체적 난국이네요. 그나마 밑부분에 거무스름하지 않은 곳들이 몇 군데 있어서 바로 삽목하려고 빼놨는데요. 음, 차일피일 미루다 보면 정말 예쁜 온 천송이가 하늘로 영원히 가버릴 것 같아요. 아유, 제가 너무 조금 <laughs> 등한시 했나 봐요. 식집사들의 관심과 사랑이 아니면 이런 제라늄들은 자주 생기더라고요. 그런데 괜찮아요. 보험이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세요.